안녕하세요, 자두한쌤입니다. 오늘 유월 팔일입니다. 아, 지금 한 팔 일, 십 일째 비 소식이 없어 가지고 지금 관수 작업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스프링클러를 작동한 지가 지금 한 세 시간째 돌리고 있습니다. 아, 밭에 지금 물이 나오는 거 보니까 참 흐뭇합니다. 원래 가뭄에 내 논에 물 들어오는 거 보면은 안 먹어도 배부르다 그랬잖아요. 보세요, 지금 이 나무가 워낙 고목이다 보니까 어, 다른 한 가원에 보면은 한 십, 음, 십 년, 어, 십오 년 요 정도 되는 나무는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관수했거든요. 근데 요 나무는 사십 년 넘고 사십오 년 가까이 되기 때문에, 예, 관수를 좀 푹 하려 그러면은 오늘 저녁까지 계속 틀어놔야 되겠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자, 관수 작업을 하기 전에, 어, 복합비료를 뿌렸습니다. 웃비료, 즉 추비를 했습니다. 추비, 웃비료를 뿌려주고 비료 성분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지금 관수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추비로는 복합 이십일 다시 십구 다시 십칠 질소, 인, 가리 성분이 주로 되어 있는, 어, 이것을 구입해 왔습니다. 어, 엔케이보다 이게 비쌉니다. 엔케이는, 어, 지-, 주로 질소, 어, 그 다음에 가리 성분이 주로 되어 있는데, 그거는, 어, 본인 부담이 정부 보조 육천 원 정도 받고 본인 부담이 한 만, 한 천 원 미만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사가온, 어, 제일 비싼 겁니다. 복합 이십일, 십구, 십칠 이거는, 어, 이십, 아, 이만 천 원 정도 되는데, 어, 본인 자, 정, 본인 자부담이 이 만 사천 얼마입니다. 정부 보조 육천 얼마 받고, 어, 자부담이 만 사천 얼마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이렇게 추비로 뿌려주고, 보세요. 바닥에 비료 보입니까? 자, 비료가 비가 지금 앞으로도 한 십 일 동안에 비 소식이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군이 일기예보를 확인해 보면 비 소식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프링클러 관수를 해줘야 비료가 잘 녹아서 흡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잘 돌아갑니다. 밑에 뺑뺑뺑 돌아가는 거, 이게 잘 안 돌아가고 바늘구멍처럼 해가 양쪽으로만 쭉 나오는 거 있어 가지고 지금 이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지금 요거 한 개가 이백 원이거든요. 어, 제가 지금 요거를 어, 이백 개를 지금 새로 사가지고 거의 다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잘 돌아가네요. 그래서요? 지금 잘 돌아가죠. 뺑뺑뺑 안 돌아가고 한쪽 방향으로만 딱 물총 쏘듯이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싹 돌려주고 바늘 가지고 호비 주면은 또 잘 돌아가는데, 또 잠시 있다 보면은 또 물총 쏘듯이 그렇게 한쪽 방향 돌아가고 이렇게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추가로 가서 이백 개를 사가지고 거의 다 교체를 해줬습니다. 아, 교체 안 된 게 또 하나 있었나 봅니다. 자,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보세요. 한쪽 방향으로만 나오는 게 있죠. 자, 여기 지금 한쪽 방향으로만 나옵니다. 이게 지금 잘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손 보겠습니다. 아, 자, 이제 또 이렇게 하면 또 돌아가네요. 자, 이렇게 지금 이쪽에는 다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관수 작업을 하기 전에 복합비료를 추비로 뿌려주고 관수작업 중입니다. 잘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예, 가뭄이 연속되면은 어, 일주일 간격으로 관수작업을 해줘야 지금 어, 열매가 하루가 모르게 쑥쑥 굵어집니다. 그래서 어, 오월 달에 유월 초에 과수농원에서 필히 해줘야 될 것이 저, 적과, 그 다음에 적심, 순비틀기, 그 다음에 관수, 그 다음에 추비, 이것을 계속적으로 해줘야 크고 튼실한 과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상 자두한쌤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